근데 제가 약간 눈이 좀 특이합니다. 얘가 왜 1등인지 전혀 이해가 안 되고, 얘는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얘는 아예 전면적으로 안 됩니다. 얘는 범죄고, 이분들은 실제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얼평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아니, 허벅지가 너무 두꺼운 것 같은데? 이거 아닌 것 같아. 어이구야, 깜짝이야. 요새 검은 사막이 이렇게 재밌다면서요. 검은 사막 한번 해볼까? 검은 사막 하려면 어디 또 안 받아야 돼? 검은 사막. 직업 뭐 하면 돼요? 저는 딱 전형적인 코리안 메타로 가겠습니다. 재미있으면서 남들보다 센 거. 하지만 장비 맞추는 건 쉬워야 됩니다. PVP를 세면서 PVE에도 능수능란한. 근데 사람이 많이 하면 안 돼요. 그렇게 어려운 요구가 아니죠? 닌자요. 애국적인 캐릭터여야 됩니다. 혹시 홍대병이신가요? 아, 그럴 리가요. 대충 찾아보니까 샤이라는 캐릭터가 넘사인 것으로 나오는데요. 샤이? 그게 뭔데요? 뭐라고 해야 되냐? 컨셉이라고 해야 되냐? 뭐라고 해야 되냐? 부메랑, 우케렐레요? 바드 같은 건 딱 질색인데. 로리 캐릭입니다. 아, 절대 안 되죠. 차라리 메이플 스토리를 하겠습니다. 남캐 하실 거죠? 보고요. 여자도 너무 애만 않으면 됩니다. 그냥 자기의 딸을 키운다라고 변명을 대면서 자기의 숨겨져 있는 이상성애를 드러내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유아틱하지만 않으면 됩니다. 록맨도 있습니다. 록맨 어떤가요? 우리의 지나간 일제강점기라는 뼈아픈 역사를 고려해 본다면은 록맨 같은 캐릭은 하면 안 되는 거겠죠? 성역은 누가 지킵니까? 아, 그냥 맛만 보는 거예요. 쭉 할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검은 사막은 돈 많이 안 써도 된다면서요. 내가 지금 로스트아크 <laughs> 잠깐만, 로스트아크 보석 살 사람 10렙 보석 12개 있거든요? 내가 싸게 줄게. 캐집하시는 거죠. 어이가 없네. 야, 10렙 보석 12개가 얼마인지 알아요? 지금 얼마인지 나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상당히 상당합니다. 카멘해주세요. 로스트아크는 돈이 너무 많이 들어. 근데 물론 시간을 갈아 넣어서 하면 된다는데 그거 시간 안 갈아 넣어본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겁니다. 시간 갈아 넣으면 되지. 정말로 자기 인생을 바쳐야 돼요. 무과금으로 지금 일리아칸 하드 잡은 사람 뭐 있긴 있겠지. 근데 글쎄요, 차라리 돈 쓰는 게 낫습니다. 600억, 600억도 600억인데다가 그 생활 녹이고, 아유 아니야, 할 거 아니야. 그거 무과금으로 할 수 있는데 사실 그거 무과금 아니지 뭐. 시간만큼 소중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근데 검사도 마찬가지라더라고요. 근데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다. 레이클라스트와 성역이라는 낙원이 있습니다. 가볼까? 태어나 처음 해봐요. 아니, 아니다. 한번 해봤어요. 검사 정식 오픈 전에 검사 클베 당첨돼가지고 클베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뭐 소리가 좀 남다르네요. 배경음악이 약간 좀 코리안틱한데 어떤 traditional은 약간 좀 antique하면서도 모던한 약간 그런 느낌의 코리안 스타일 음악이네. 와, 뭐 직업이 뭐 이렇게 많아 이거? 샤이, 우샤, 매구, 하사신 전승, 자이언트 전승, 격투가 전승, 세이지 각성. 근데 이것도 무슨 파티 플레이 같은 게 있나 이것도? 티어를 나눌 이유가 있나? PVP tier 같은 거예요? 있긴 한데 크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감성으로 하자 그러면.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야, 아니 이게 미쳤나 이 게임이? 야, 아니 이게 지금 여러분은 문제가 뭔지 모르실 텐데 제 모니터가 21대 9예요 지금. 근데 16대 9 화면을 21대 9 화면이 전체가 먹고 있어요. 양옆에 letterbox가 생겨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네. 야, 개 같은 게임아. 그냥 검색가 21대 9 지원하는데요. 여러분은 21대 9 화면이 아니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은 지금 보는 게 전혀 문제가 없잖아요. 저는 지금 16대 9 비율을 21대 9로 보고 있어요. 이렇게 이게 늘려져서 난 지금. 근데 심지어 문제는 검은 사막을 껐는데도 이 증상이 해결 안 되네. 이거 미친 게임 이거? 이건 또 왜 이렇게 돼? 이해할 수가 없는 게임이네. 개 같은 거 이거.
워리어. 어우, 안 되고요. 란. 무예를 연마한 신녀로 포악한 치정을 벗어나 긴 끈에 둥글게 날이 선 추를 연결한 반월추를 사용한다. 다크나이트. 글쎄요. 우사. 이거 좀 괜찮네. 좋아하는 캐릭 유형을 말씀하시면 추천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잖아요. 코리안 메타로 가겠습니다. 세지만 많은 사람들이 안 해야 돼요. PVP와 PVE에서 둘 다 좋아야 됩니다. 캐릭터가 좀 이뻐야 돼요. 그러면서 파티는 잘 구해줘야 돼요. 어이, 뭐야 이거. 이거 해적인 거 같고. 금수랑 발키리. 쿠노이치는 뭐야? 우사. 우사 갈까? 머리 모양. 정면 봤으면 좋겠는데? 정면 봐봐 좀. 아, 나 귀 뒤로 넘긴 거 없나? 아, 이거 어렵네. 그래, 이걸로 가자. 우클릭 드래그로? 신조협력 메타로 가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색깔은 약간 루크 스카이워커의 lightsaber 느낌. 근데 디지털 리마스터 되기 전에 약간 코발트 블루와 형광 블루의 약간 그 중간값? 아, 좀 칙한데. 주황도 괜찮은데 이걸로 갈까요? 반짝이는 뭐야? 머리 속은 또 뭐야? 몸, 얼굴. 사람은 눈과 코가 전부입니다. <laughs> 네, 이건 도저히 못하겠다, 야. 이렇게까지 해야 돼, 이거를? 뭔 차이가 있는 거야, 이거? 뷰티 앨범 들어가서 고름. 뷰티 앨범 뭔데요? 아, 누가 이렇게 한 거 있어? 아이. 근데 제가 약간 눈이 좀 특이합니다. top 8에서 보면요. 일단 얘가 왜 1등인지 전혀 이해가 안 되고, 제 기준 10위권도 안 됩니다. 얘도 안 돼. 얘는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얘는 아예 전면적으로 안 됩니다. 얘는 범죄고, 3등이 괜찮네, 그나마. 3등이 압도적 1등이고, 아, 얘가 1등이에요. 13번이 1등이야. 13번 1등이고, 너가 2등이야? 이거는 왜 있는 거예요? 댕기님, 미안한 얘기입니다만, 미인이 아닌데요, 이분은? 난 21번? 어휴. 미간이 너무 넓으신데, 이분들은 실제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얼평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캐릭터도 인권이 있습니다. 인권의 인이 사람인이라는 걸 알고 있는 거죠? 아니, 허벅지가 좀 너무 두꺼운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아. 어이구야, 깜짝이야. <laughs> 깜짝 놀랐네. 어이구, 씨, 시겁했네. 또 이러면 괜찮으신 것 같고 그냥 가겠습니다. 아, 잠깐만. 그치, 깜짝이야. 아니, 머리가 왜 바뀌어 갑자기? 아, 복장 때문에 그래? 캐릭터 이름, 아, NPC 가야죠 뭐. 아니, 검은 사막에서 NPC를 왜 하는 거야? 아니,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네. 아, 또 갑자기 계열받네 갑자기 이거. 아니, 검은 사막이랑 NPC랑 아무 상관없는데 이렇게 왜 따랐냐고 뭐라 해? 뭐라 해? 졸려? 아, 계열받네 이거. M순위. 나리. 아, M순위도 있어? 얘 이름 뭐였죠? 우사. M우사. M우사 안 되고. 아, 나 중요한 거 깜빡했다. 이걸 아무도 얘기 안 했네. 눈썹 컬러가 안 맞잖아 이거. 그치 그치. 아, 이걸 아무도 얘기 안 해줬구나. 그쵸, 이게 핵심인데. 그치, 나 이렇게 해야 되죠. MP순이, MP순? MP순. M순이. MP순. 어우, 야, MP순 되는데? 자, 그러면 이제 NPC 도트 시작해보죠. 검은 사막 다 했으니까 검은 사막 리뷰 끝났습니다. 이제 할 만큼 다 했네 이제.
R키로 대화하세요.
악몽이라도 꾼 거야? 출발해야 돼.
그래, 눈썹 색깔이 머리 색깔이랑 똑같아야 돼. 이게 국룰입니다.
꽤 힘든 여정이었지. 여기까지 함께한 건 네가 처음이야, 조.
이거 화면 아래 이거 뭐야 이거? 화면 아래 이거 뭐야 이거? 화면 아래 이거 뭐냐고요?
이곳에서 거인이 깨어날 거야. 그러면 종착지에 다다를 수 있어.
오, 뭐야 이거?
시대를 잇는 자여, 그대의 여정은 여기까지다.
날 지켜줘.
갑자기? 좌클릭 공격. 뭐야?
가르티아니.
내가 이모탈이다. 아, 근데 뭐 번쩍번쩍 하긴 하다.
어리석은 자들.
번쩍번쩍해.
다치진 않았지? 늘 험한 일을 맡아줘서 고마워.
아유, 생략도 못하게 만들려고 돌아버리겠네. 공중에 떠있는 거 봐라 이거. 오, 왜 이렇게 커? 튜토리얼 참 길구만. 멀미나고. 오, 진짜 멀미나는 것 같아. 스킬은 command로만 사용 가능한 거 아시나요? 그건 알고 있습니다. 제가 또 약간 이런 걸 잘하거든요. 왜냐? 잘할 때까지 하니까요. 아니 이거 언제 끝나? 개발진이 보여주고 싶은 게 맞나 봐요. 뭐야 이거? Shift. 오유. 아, 이런 식으로 command라고 이렇게? 상당히 개 같은 게임이네 이거? 아, 난 command는 뭔 말인가 했더니 WE SF. 특정 기술 사용 후 스페이스 Shift F 스페이스. 오. 아, 아재들이 하기 편한 캐릭이 따로 있어요? 기가 막히네. 아침의 나라로 바로 시작하시나요? 아침의 나라가 뭐예요? 고대인의 석실, 시작하는 모험가 추천, 기존 모험가 추천, 신비로운 고대 육지에서 깨어나 검은 사막 이야기를 순차적으로 진행합니다. 아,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은데? 게임 고수인데 3번 가죠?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네. 그러니까 로아로 치면은 뭐 파프리카 시작 뭐 이런 거잖아요. 앞에 거 안 봐도 된다 그거 아니야? 파프리카 아닌가? 파프니카. 아침의 나라라고 대부분 합니다. 아침의 나라 가자. 사나이는 아침의 나라 가야죠. 또 봐야 돼 이거? 뭐 스토리 딱히 안 궁금해가지고. <laughs> 아침의 나라가 지역명이구나. 그냥 뭐 세상 구하는 거 아니야. 뭐 맞잖아요. 세계가 위기에 빠져가지고 구하는. 오우야, 김치 좀 맛있겠다. 야. 맛있게 표현하는데 이걸? 아이, 차라리 하질 말지. 차라리 구해살지 말지 그냥. 처음엔 손으로 먹었어요? 아 그래? 아, 패치해서 숟가락 좀? 아 그래요? 아, 게임 시작인가 이제 진짜? 아, 뭔가 구체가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약간 뭐랄까 한국식 검성 약간 그런 캐릭터를 원했는데 한국 느낌이 나면서. 그리고 매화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매화는 튜토리얼도 안 봐도 되잖아요. 바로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우.